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어떤 사람이 끝까지 쓰임을 받느냐 하니까요. 늘 배우는 자리에 있는 사람이 끝까지 쓰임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겸손한 사람. 그 배움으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한 사람이 끝까지 쓰임 받는다고 그래요. 자, 배우는 자리, 겸손한 자리, 그 자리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마가복음 14장 갑니다. 14장에 오시면 예수님께서 향유 옥합을 마리아로부터 받으시고 그리고 유월절과 무교절을 지키시는데 마지막 만찬을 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자, 그래서 14장 1절에 보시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이틀이 지나면 이제 유월절과 무교절이 오는데 이 유월절과 무교절은 연속적으로 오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유월절 다음 날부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게 되죠. 자, 마리아가 예수님의 머리에 옥합 향유를 부을 때에 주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죠. 8절에 가니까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라. 기억하라. 성경에서 정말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이 기억하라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수없이 말씀을 하시죠. 나를 기억해라. 너희가 짓지 아니하는 집에 거주하고 심지 아니하는 포도원의 열매를 먹을 때에 파지 않은 우물물을 먹을 때에 나를 기억해라. 너희가 출애굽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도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해라. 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기억해라. 널 기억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기억되어지기를 원하셨죠. 또 오늘 본문에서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한다라는 말씀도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보고 그들의 고난에 대해서 보고 듣고 알고 기억하고 너희를 데리러 간다 이렇게 말씀도 하시고요. 또 이 본문에처럼 마리아의 헌신에 대해서 기억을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사도행전 10장에 가시면 이방인의 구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고넬료가 하나님 앞에 선을 행한 것에 대해서 기억하신 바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정말 오늘 마리아나 또 고넬료와 같이 선한 일로 기억되어진다는 것은 엄청난 영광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마리아나 고넬료는 정말 명품 인생을 살았고 명품 신앙을 가진 사람이라 할 수 있죠. 매우 비싼 옥합 향유 그랬잖아요. 매우 값진 향유, 매우 값진 명품을 오늘 마리아는 예수님 머리에, 예수님의 발등에 붓고 그리고 자기의 머리털로 닦았죠. 그만큼 모든 것을 쏟아붓는 그런 명품의 신앙을 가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신앙이 여러분의 신앙이요, 저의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12절에 보시니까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쭈어오되. 자, 이 무교절이 뭔가요? 유월절은 어린 양을 잡아서 문 좌우 인방에 그 양의 피를 바르고 그 집 안에서 양고기를 불에 구워서 먹는 것이 유월절이죠. 그러니까 양의 고기를 불에 구워 먹는 것 중요하고, 그리고 양의 피를 문에 발라서 어떠한 재앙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것, 피와 양고기가 불에 구워진 양고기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지 재앙이 넘어가는 것이 유월절이잖아요. 이 유월절을 기점으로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종살이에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자유함을 얻은 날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유월절과 함께 오는 절기인 무교절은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거예요. 그 누룩 없는 빵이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죄가 섞여지지 않는 빵이다, 이런 말이죠. 거룩한 떡이죠. 그 거룩한 떡이 요한복음 6장에 오시면 생명의 떡으로 나타나죠. 그 생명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요, 그것은 산 떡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생명의 떡이요 산 떡 대신은 진리의 말씀이신 하나님을 얘기하죠. 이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은 변함이 없는 거예요. 어떤 시절을 쫓아서 또 어떤 환경과 사람에 따라서 말씀이 변화되어진다면 진리라 할 수가 없는 거죠. 이 진리는 누룩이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온전하게 그대로의 빵이에요. 거룩한 떡이에요. 때로는 그것이 딱딱하고 맛이 없을 수도 있어요. 진리의 말씀만 들으면 때로는 지루하고 때로는 이해하기 힘들고 그럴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이 정말 좋은 떡인 거예요. 생명의 떡인 거죠. 바이블 하우스 스토리 산책은 바로 그런 말씀을 전하기를 원하고 또 여러분에게 거기에 대해서 아멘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자, 이 무교절의 또 하나의 음식은 누룩 없는 떡, 생명의 말씀, 산떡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먹어야 될 것이 뭐냐면 선나물이에요. 선나물. 선나물은 고난을 얘기하죠. 예, 말씀의 떡을 먹는데, 진리의 말씀을 먹는데 무엇과 함께 먹어야 되느냐면 고난을 같이 먹어야 돼요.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그 고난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주님이 친히 고난의 자리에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가장 낮고 낮은 모습으로 베들레헴 구유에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는 정말 모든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그 고난의 자리에 스스럼 없이 세워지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거든요. 이 고난의 나무를 먹어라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 십자가 고난 안에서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고 그의 보혈을 의지하고, 그리고 누룩 없는 진리의 말씀을 섭취하는 것, 그것이 바로 유월절이요 무교절이라는 거예요. 그 유월절과 무교절은 어디에서 지키느냐 하니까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의 객실에서 먹고 마시는 거예요. 이 물 한 동이라는 것은 성령 충만, 말씀 충만을 얘기해요. 성령 충만하고 말씀 충만한 그 심령에서 주님은 이 유월절을 지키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 사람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하죠. 자, 그래서 유월절 만찬을 하시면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22절에 보시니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그리고 잔을 나누시면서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피, 나의 언약의 피다. 언약이라고 말씀합니다. 생명의 언약이죠. 구원의 언약이죠. 그 언약 안에 있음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